자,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영상부터 볼 건데요. 고속도로 일 차선에서 버스 한 대가 브레이크도 안 밟고 터널에 정체 중이었던 차들을 그대로 박아버립니다. 또 이 영상에서는 건너편에서 오던 초록색 트럭이 중앙분리대를 거의 부술 정도로 박았는데요. 진짜 분리대가 조금만 낮았어도 큰일 날 뻔했. 자, 방금 이 사고들이 왜 일어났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모두 졸음운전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놀랍지도 않은 게 이걸 보면 고속도로 사망원인 일 위가 과속이랑 음주, 차량 결함 같은 게 아니라 바로 졸음과 주시태만인데요. 특히 작년 자료를 보면 무려 사망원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은 눈이라도 뜨고 있지 졸음운전은 눈마저도 감고 있다는 얘기가 진짜 괜히 나온 게 아니, 이 문제의 심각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게 바로 한국도로공사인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rumble strip입니다. 이름은 생소할지 몰라도 이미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차선 옆에 이렇게 파놓은 홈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졸다가 차선을 넘어가면 이런 드르륵 하는 소리를 내게 만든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 졸음 쉼터인데요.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알아보면 외국 사람들은 졸음 쉼터라는 걸 대부분 모릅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바로 고속도로에 있는 이걸 떠올리죠. 왜냐면 이 졸음 쉼터라는 명칭을 우리나라에서만 쓰기 때문인데요. 해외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rest area라고 쓰거나 트럭 스탑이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그냥 휴식 공간, 트럭 주차 같은 느낌이라 한 번에 와닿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쉼터 개발 초기에 한국도로공사에서 이름을 막 정한 게 아니라 일반인을 대상으로 아이디어 공모까지 했습니다. 그 결과 졸음 쉼터라는 직관적인 이름이 선정됐고 운전자들이 무의식적으로 졸릴 때 찾아가기 쉽게 만든 거죠. 이건 실제 데이터로도 증명이 되는데요. 여기 파란 줄이 졸음 쉼터 설치 현황인데 이천십일 년 최초 설치된 이후 현재까지 무려 이백삼십 개로 확대 중이죠. 중요한 건 사망자 수를 나타내는 이 빨간색 선입니다. 졸음 쉼터가 설치되면서 서서히 줄다가 작년엔 사십삼 명으로 십 년 전 백십구 명보다 거의 삼분의 일로 감소됐죠. 이 작은 졸음 쉼터가 정말 수많은 목숨을 살린 겁니다. 게다가 요즘은 이렇게 쉼터에 푸드트럭도 있고 그늘막에 가벼운 운동시설까지 생기고 있죠. 그러니까 졸리면 쉬어가세요. 제발.